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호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 네이버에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쌍방과실 여부는 경찰관이 판단하나요? 이렇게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상당히 짧은데요. 쌍방과실이라고 하면 보험사끼리 90에서 10 과실 비율 조정하고 피해자 가해자 있다고 하면 100대 0인가요? 사고가 나면은 경찰에다가 신고를 하죠. 그 경찰에서 하는 것은 뭐냐? 사고를 확정하고요. 그 사고 확정한 부분에 대해서 가해자와 피해자를 나눠주는 것입니다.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보시면 샵 1은 가해자고요. 샵 2는 피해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에서는 가해자, 피해자만 나눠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 보험회사가 있고 상대방 보험회사가 있다고 하면 대인팀, 대물팀 이렇게 보상 직원들이 있는데요. 통상적으로 사고가 났다고 하면 대물팀 담당자들이 과실을 서로 논의해서 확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법률적으로 완전하게 확정은 아니고요. 손해보험협회나 이런 데서 나온 과실분쟁 책자를 바탕으로 이것이 합리적이다 하는 부분으로 과실을 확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실 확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셨나요? 과실 확정은 경찰이 하지 않고 보험사의 담당자들이 한다. 이것이 이제 답이고요. 과실에 대해서 10%, 20% 조정하는 것들은 실질적으로 사고가 난 블랙박스 영상이나 내용에 따라서 가감산 요소를 조정해가지고 과실을 줄이기도 하고 늘리기도 하고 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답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채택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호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